안녕하십니까. 강남테마피부과 피부과 전문의 조성인 원장입니다. 기미, 대표적인 색소 질환인데요. 기미 치료가 왜 어려운지, 또 왜 재발을 잘하는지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기미는 누가 봐도 알 수 있는 피부 색소 증상인데요. 흔히 이제 기미랑 관계가 없는 질환을 기미로 혼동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따라서 어떤 색소반이 나타나면 피부과를 통해서 기미가 맞는지, 기미 이외에 햇빛 손상으로 온 어떤 잡티 쪽에 속한 질환인지 확인받으시기를 권해드립니다. 자, 보통 여성에 흔하죠. 중년의 여성에 잘 생기고요. 일부에서는 남성에도 생깁니다. 자, 기미는 기본적으로 유전적인 소인을 갖고 있습니다. 즉, 기미가 생길 수 있는 피부 타입을 갖고 있다가 어떤 환경이 그 기미를 유발시키는 조건이 되면 기미가 발생하겠습니다. 대표적인 원인이 자외선, 그리고 피임약이나 임신처럼 호르몬의 급격한 변화가 있을 때 잘 생깁니다. 따라서 기미는 그냥 햇빛 때문에 오는 것이라고 이제 보시기보다는 기미가 생길 수 있는 가능성을 항상 갖고 있는데, 과도한 햇빛이 기미를 유발시킨다, 이렇게 보시는 것이 옳겠습니다. 자, 실생활에서 피하기 힘든 원인들이 많죠. 햇빛을 당연히 피할 수가 없고요. 임신, 출산, 폐경, 이와 같이 생리적인 현상을 피할 수가 없겠습니다. 자, 기미의 조직을 저희가 현미경으로 이제 확인해 보면은 크게 두 가지 변화가 있는데요. 하나는 멜라닌 색소가 증가되어 있습니다. 보통 색소를 만드는 멜라닌 색소는 표피에만 있는데요. 일부가 진피에도 들어 있습니다. 즉 표피와 진피, 얕은 층과 깊은 층에 걸쳐서 색소가 증가되어 있고요. 두 번째는 햇빛에 의한 손상 소견이 조직에 나타나 있습니다. 즉 햇빛에 의한 어떤 변화, 섬유의 변화, 혈관의 변화 등이 나타나 있는데요. 자, 이를 요약을 하면, 자, 아주 건강한 피부에서는 기미가 잘 안 생긴다는 의미고요. 어떤 이유든지 대표적인 것이 이제 자외선과 같은 피부를 나쁘게 만드는 원인이 관여를 했을 때 기미가 생긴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기미의 치료는 기미를 없애면은 최선이지만 현실적으로는 어려운 경우가 많습니다. 따라서 기미는 관리 쪽으로 보시면 되고요. 기미를 최대한 옅게 만들어서 실생활, 즉 가벼운 화장으로 잘 가려지는 것이 치료의 목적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자외선이 중요한 원인을 제공하기 때문에 햇빛에 대한 주의는 필수적이겠습니다. 그리고 잘 알려진 클리그만 제제가 있죠. 세 가지가 혼합된 클리그만 제제를 사용해서 기미를 옅게 만들 수 있겠습니다. 자, 기미가 심하거나 일반적인 치료로 잘 해결이 안 될 때는 단기간에 tranexamic acid라는 혈전에 관련된 약제를 쓰는 경우가 있겠습니다. 병원에서 치료하는 대표적인 방법은 두 가지가 있는데요. 첫 번째는 저에너지 천육십사 나노미터 레이저를 사용합니다. 이 레이저는 멜라닌 색소에 아주 흡수가 잘 돼서 색소를 깨뜨려서 색소 양을 줄이는데 안전하고 효과적인 치료이겠습니다. 여러 번 반복하는 점이 단점이긴 한데요. 일상에 지장이 없이 기미를 잘 관리할 수 있는 가장 대표적인 치료법입니다. 두 번째는 혈관에 문제가 있는 분들은 혈관 레이저를 색소 레이저와 더불어 같이 사용합니다. 그 혈관 상태가 나쁘면은 혈관 벽에서 멜라닌 세포를 자극하는 물질을 분비를 하고요. 멜라닌 세포는 이 자극의 신호를 받아서 멜라닌 색소를 많이 만들어냅니다. 즉 혈관 상태를 개선시키면 이러한 자극 물질의 생산이 줄어들기 때문에 멜라닌 색소양이 줄어들겠습니다. 따라서 혈관 레이저를 반복해서 치료받으셔서 혈관 상태를 개선시킨다면 기미를 좀 더 효과적으로 관리할 수 있겠습니다. 자, 이와 같이 기미는 본인이 피할 수 없는 원인이 항상 있고요. 또 많이 회복이 되었더라도 다시 햇빛을 보시거나 심한 스트레스처럼 염증 반응을 유발시키는 어떤 조건이 된다면 다시 생길 수도 있겠습니다. 이것을 잘 이해하셔서 본인한테 맞는 적절한 치료 받으시기를 권해드립니다. 감사합니다.